2016년 엄청 핫했던 드라마죠. 바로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 촬영지가 태백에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늘 송중기를 찾으러 왔는데 나를 조금 잘못 잡았나 봐요. 태양의 후예 촬영지가 2020년 6월부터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태양의 후예 그 공사 아니 촬영장 현장으로 빠져보시죠. 이대로 가는 거 맞아요? 우리 괜찮겠지 오늘? <laughs> 네. 아, OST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하하하. 들어가 봅시다. 태백부대 건강클리닉. 자, 오, 혈압을 잴 수 있는 곳도 있고 또 이렇게 시력 테스트, 몸무게, 침상. 자, 그럼 제가 강모연이 됐으니까 OST와 함께 아주 힘차게 키를 재보고 싶은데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키뿐만이 아니라 몸무게가 같이 <laughs> 나와요. 어떡해. 이거 제 이미지랑 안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재는 거지? 측정한대, 측정한대. 오, 너무 높은 데서 이게 이용하는 게 <laughs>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오! 오, 이렇게 돼지 아닌데? 어떡해요? 잘못 나온 거 다시 할게요. 아, 잠깐만, 양말도 벗고. 아니, 왜냐면 좀 살이 찌게 나온 것 같아. 이거 왜 찍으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지금. 아니, 사람이 되게 살찌게 나왔네. 다시 재겠습니다. 자, 나는 오늘 하루 송혜교다. 자, 아무도 말 시키지 마세요. 잠시만. 오! 오, 어떡해! 근데 왜 양말 벗었는데 몸무게 더 나왔지? 안 돼. 이 기계가 좀 약간 잘못된 것 같아요. 너무 뚱뚱하게 나오는데? 아, 이거 버리고 가야겠다, 일단.
왜 거기다 버려 왜?
아니, 이따가 지금 양말 신을 시간이 없어요. 우리 여기 잘 살펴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걸 왜 찍으세요, 피디님? 아, 일단 찾으러 갈 거예요. 아니, 아까 키 재느라 그랬어. 갑시다, 갑시다. 예. 아, 발 나오게 하지 마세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아, 왜? 아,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니 썩잖아 이거를 왜 라면을.
아니, 아, 알겠어요. 아니, 아까 몸무게 좀 빼느라고 그랬는데 들켰네요.
우르크 부대 건강클리닉이고 여기서는 누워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사진 찍기 좋겠다, 여기서도. 오, 짜잔. 강모연 가운이 이렇게 있어요. 저도 이거 입으면 이제 의사 되는 건가요? 최모연, 최모연. 아, 내가 못다 이룬 의사의 꿈을 여기서 이룬다. 제가 원래 의사 선생님하고는 좀 친해요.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하고 좀 약간 친해가지고. 어? 괜찮죠? 지금 완전 나 강모연이야. 피디님 환자 하실래요? 지금 환자같이 보이시... 뭐 서로서로 환자래. 제가 환자 있으면 치료해드릴게요. 자, 링겔이라도 꽂고 계셔. 감독님. 많이 아파 보이시네, 감독님. 빨리 누우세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자, 링겔. 감독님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보여요. 자, 링겔 꽂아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아, 이미 제 얼굴 보고 충격받으셨나요? 알겠습니다.
병이 다 나은 것 같아요.
병이 다 나은 것 같아요? 아, 좀 치료해주고 싶은데 사람이 땀을 뻘뻘 흘리고 안색이 안 좋은데 지금.
아니요, 희선 씨 가운 벗고 다른 데로 가시죠.
아, 그래요? 아. 띠리띠리. 오, 그리고 탱크도 있어요. 이것도 태양의 후예 나오는 거겠죠? 굉장히 아늑하게 작고 소담하게 잘 해놨네요. 그런데 문제는 언제까지 양말 내가 들고 다녀야 되지? 부럽다. 아, 향기로워요? 난 송혜교니까. 여기는 우르크 태백 부대 막사입니다. 관람 및 사진 촬영을 환영한다고 하니까 또 들어가서 제가 사진 촬영도 열심히 해볼게요. 우와, 여기 오니까 진짜 그 드라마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오, 침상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또 군복도 있네요. 군복. 군복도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또 원래 그 제복 멋짐이 좀 나타나는 사람이거든요. 오, 여기 코스프레 할 수 있어서 그게 아주 좋아, 나는. 머리통 약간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최시진 대위 군복 입었지 말입니다.
신발 신어.
아, 맞다. 아, 신발. 아니, 군인들은 안 더럽대. 안 더울까요? 저는 벌써 더운데. 아이고. 발냄새 나지 말입니다. 괜찮지 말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장병들이 힘들지 말입니다. 감독님은 어디 부대 나오셨습니까?
저는 의경 나왔어요.
의경.
어쨌든 군에 다녀오셨으니까 제가 여기서 군대 체험을 조금 하고 싶습니다. 군대에서 가장 자주 들었던 명령이나 아니면 훈련이 있으면 시켜봐 주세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뭐라도 시켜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분량 뽑지. 제일 많이 했던 거 뭐가 있습니까?
진짜 군대처럼 해도 돼요? 제가 그래도 될까? <laughs>
네네, 뭐든 해보세요. 의경 나온 사람한테 뭘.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잘하시라 합니다.
에? 뭐라고요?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으하, 으하, 안 가가요?
잘하시라 합니다. 차렷!
응.
어뚱 샷! 차렷! 제이선대 관등성명 부탁드립니다.
관련해서 이빨 보이지 않고 가까이 가요.
관등성명 웃지 않습니다.
알았는데.
말은 단아가로 끝납니다.
알았습니다.
관등성명.
이 보이지 않고 관계 생활하십니까?
군대에서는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해요? 저 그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취침! 뒤로 취침! 앞으로 취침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취침 하는 거고 뒤로 취침. 맞죠? 근데 실제로 군대에서 이렇게 되면은 네, 안 됩니다. 안 되는 것 같아요.
Frosty the Snowman was a jolly happy soul, with a corncob pipe and a button nose and two eyes made out of coal.
그러면 저 최시진 대위는 여기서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충성! 우리 MBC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 주시지 말입니다. 저도 캐스팅해 주시지 말입니다. 저 지금 군기 바짝 들었지 말입니다. 불러만 주시지 말입니다. 다음에 뵙지 말입니다.
Began to dance
뭘 보이지 않습니다.
오빠, 오빠, 오빠. 흥흥.
And the children say he could laugh.